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산응용건축제도기능사 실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테라스 외벽에 대한 부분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지반선부터 계속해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반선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 레이어를 단면으로 변경한 후, 자, 빈 여백에 길이가 사백인 수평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다음 rotate 명령을 이용해서 왼쪽 끝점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사십오 도 회전합니다. 자, 이젠 미러 명령을 이용해서, 이용해서 오른쪽으로 다음과 같이 대칭 복사해서 V자 모양을 만듭니다. 다음 카피 명령을 사용해서 끝점을 붙여서 이렇게 세 개가 연결되어 있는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모양이 됐으면 가장 오른쪽에 있는 선은 삭제를 하고 rectangle 명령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사각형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제 안쪽을 hatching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레이어를 hatch로 바꿔주고 hatch 명령을 실행합니다. 패턴을 user defined로 설정하고 앵글은 사십오 도, 다음 스케일 값은 팔십으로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위쪽 세 곳을 클릭을 한 다음 Set Origin 버튼을 이용해서 hatching 원점의 위치를 이렇게 끝점을 지정을 하고 close를 해줍니다. 그러면 윗부분 이렇게 hatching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패턴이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레이어의 칼라를 완성되기 전까지는 이렇게 팔 번 칼라로 변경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다시 한번 hatch 명령을 실행하고 같은 패턴인데 앵글 값을 마이너스 사십오로 수정을 합니다. 다음 아래쪽을 이렇게 클릭을 하고 Set Origin을 이용해서 치수, 아, hatch 원점의 위치를 이렇게 끝점으로 지정을 하고 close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지반에 대한 hatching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이걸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브를 이용해서 끝점을 지정해 주고 다음과 같이 교차점에 이동을 합니다.
자, 이동이 됐으면 경계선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사각형은 이렇게 삭제를 하고, 자, 인조석 부분에 들어간 부분을 트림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자, 먼저 알이씨 명령으로 이와 같이 사각형을 하나 그린 후 트림을 이용해서 안쪽을 잘라줍니다. 자, 이제 필요 없는 사각형은 이렇게 제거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지반선의 단면을 단면선으로 이렇게 명확히 표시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지반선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중심선 중에서 마룻대 위치에 있는 중심선을 만들겠습니다. 자, 카피 명령을 이용해서 여기에 있는 중심선을 마룻대 위치로 다음과 같이 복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복사가 되면 거의 대부분 작업이 끝났고 이제 도면을 중앙 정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 정렬하기 전에 먼저 할 일은 중심선의 길이를 동일한 길이로 맞춰주는 겁니다. 자, 현재 레이어를 다음과 같이 변경을 하고 영 번 레이어를 자물쇠를 채워줍니다. X라인을 이용해서 가장 위쪽과 가장 아래쪽, 아래쪽에 다음과 같이 수평선을 각각 하나씩 그려줍니다. 다음 다시 X라인 명령을 이용해서 이번엔 수직선을 가장 왼쪽에 하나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자, 이제 offset, offset distance 오백을 지정을 하고, 자, 방금 그린 세 개의 선과 파단선을 다음과 같이 평행 복사를 합니다. 자, 평행 복사된 선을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리하기 전에 먼저 그린 세 개의 선은 삭제해서 화면을 심플하게 변경해주고, 자, 필렛, 반지름 영, multiple 옵션을 지정한 다음 다음과 같이 사각형 모양으로 선 정리를 합니다. 자, 트림을 이용해서 바깥쪽으로 나가 있는 부분을 이렇게 삭제를 하고, 다음 Shift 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연장을 합니다. 자, 겹쳐진 세 개의 중심선은 개별적으로 연장시킨 후 Trim을 이용해서 정리해 줍니다. 자, 이제 중심선 정리가 끝났으므로 자, Move를 이용해서 중앙 정렬 하겠습니다. Base point는 mid between two point를 이용해서 대각선 방향의 두 점을 지정해서 가운데를 자동 지정하게 만들고, 다시 한번 동일한 방법을 써서 이번엔 안쪽 테두리 선의 대각선 방향을 지정해서 이와 같이 도면이 테두리 선의 중앙에 위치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도면의 위치가 정렬이 됐으면 이렇게 선을 제거합니다. 자, 다음은 파단선 부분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레이어를 이렇게 변경을 하고 중심, 중간점 위치에 반지름이 이백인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 다음 라인을 이와 같이 적당히 하나 그린 후에 자, 다시 한번 교차점에서 이와 같이 연결을 시켜줍니다. 자, 선이 조금 복잡하므로 자, 객체 스냅을 간단히 만들고 입면선을 잠깐 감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trim을 이용해서 삭제하고 연장한 다음 위쪽에 있는 선을 다음과 같이 복사해 줍니다. 자, 이제 필요 없는 선은 삭제를 하고 trim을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자, 다시 이제 숨겨두었던 중심 입면선을 다시 보이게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trim을 이용해서 선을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단면 상세도에 대한 기본적인 작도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물매 기호를 위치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를 변경해주고 라인을 그려서 trim으로 삭제합니다. 다음 move 명령을 이용해서 적당한 위치로 이동을 시켜 놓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hatching 작업 전까지의 도면 작도 과정이 끝났습니다. 자, 혹시 누락이 되거나 또는 잘못된 부분이 있는지 검토를 하고 다음 입면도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